달로아 너무 반갑고 오늘 해볼 것은 오랜만에 돌아온 멋지고 맛깔나는 달로의 하이픽셀이다.
오케이, 앞에서 말했다시피 달로의 하이픽셀 스카이워즈 go! 오늘은 뭐 없습니다. 그냥 하면 돼요. <laughs> 자, 바로 시작하면서 옆에 상자 바로 맛깔나게 털어버리, 아, 아, 뭐, 뭐, 아이, 손이 꼬여버리고 다음 거, 오케이, 투척. 바보. <laughs> 자, 내려가서 빨리 달려, 달려줍니다. 리듬을 타면서 달리다 보면은 언젠가 끝이 와 있을 거야. 활, 내가 또 활 하나 기깔나게 맞추지. 인디언? 인, 인디언? 인, 어디? 아! 바로 시작하면서 다음 판 Let's go! 이번 판은 이지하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easy easy. 아, 까비. 친구야, 네 맥반석 계란 좀 못 봤나? 내는 많이 못 봤다. 어딜 튀어? 니게 온다요? 야무지게 먹어야지. 뉴? 뉴? <laughs> 한 명씩 들어와라. 내가 다 받아줄 수 있다. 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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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오버워치, 오버워치랑 발로란트 에임? 남았네. 어머! 어머! <laughs> 나 뭐하니? 어, 이지! 너무 싱겁다? 그래서 난, 어, 찐따가 아니었어. 반갑고. 익히마쇼. 멀리서 퓨, 퓨, 퓨. 미안해. 오쏘이! 뭐야, 핑! 자, 오늘 영상 싱겁게 끝났지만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은 말 안 해도 알겠죠? 알아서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